제이의 테슬라로 불리는 미국 수소전기 트럭 제조업체 니콜라가 사기 업체라는 의혹과 이를 둘러싼 진위 공방이 일파만파다. 니콜라 측이 해명에 나섰지만 주가는 롤러코스터를 타며 투자자들의 불안감을 키우고 있다. 십사일 현지 시간 블룸버그 통신 등에 따르면 미 증권거래위원회 SEC는 니콜라 사업이 사기라는 주장의 진위를 확인하기 위한 조사에 들어갔다. 논란은 지난 십일 촉발됐다. 공매도 투자자이자 리서치 기관인 힌덴버그가 니콜라를 겨냥한 보고서를 공개하면서다. 힌덴버그는 니콜라를 수많은 거짓말로 세워진 기업이라고 지적하며 조목조목 근거를 제시했다. 예컨대 니콜라 창업자인 트레버 밀턴은 이천십사 년 수소 및 수소 트럭 생산 기술이 있다고 홍보했지만 실제로는 기술이 없다는 주장이다. 이천십육 년 공개한 세미 트럭 니콜라 원도 실제로는 압축 천연가스, 씨엔지, 버스였으며 수소 연료 전지 등 핵심 동력 장치와 부품도 없었다고 힌덴버그는 지적했다. 니콜라는 이날 자사 주식을 공매도한 힌덴버그가 주가를 떨어뜨려 이익을 보려고 하는 것이라며 반박에 나섰다. 자체 동력을 내지 못하는 트럭을 언덕 위로 끌고 올라갔다가 굴려 홍보 영상을 찍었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시인하면서도 삼 년 전 영상으로 비판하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맞섰다. 네이선 앤더슨 힌덴버그 설립자는 블룸버그 통신을 통해 적절한 답변이 되지 못한다고 재반박했다. 니콜라와 협력 관계인 회사들도 대응에 나섰다. 지난 팔 일 니콜라와 전략적 제휴를 맺은 메리 바라 제너럴 모터스 지엠 최고 경영자 씨이오는 적절한 수준의 실사를 마친 뒤 전략적 제휴를 체결했다고 말했다. 니콜라는 지엠에 이십억 달러어치 신주를 제공하고 지엠의 연료전지 및 전기차 배터리 기술을 사용하기로 했다. 이날 차량 장비업체 씨엔에이치 인더스트리얼도 니콜라와 함께 전기 트럭 시제품을 제작 중이라고 발표했다. 올해 말 주행 테스트를 시작해 내년 사 분기 출시한다는 목표다. 업계에선 논란을 잠재우기 위한 깜짝 발표라는 분석이 제기됐다. 니콜라의 주가는 급등락을 반복했다. 지엠과 제휴를 맺은 지난 팔 일에는 주당 오십 점 영오 달러의 거래를 마쳤다. 힌덴버그 보고서가 공개된 십일 일엔 삼십이 점 일삼 달러로 급락했다. 이어 십사 일 니콜라 측의 해명에 나서고 밀턴이 자사주를 백삼십만 달러어치 매수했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주가는 다시 삼십오 점 칠구 달러로 십일 점 삼구 퍼센트 올랐다. 하지만 SEC 조사 소식이 전해진 뒤 시간외 거래에서 한때 십일 점 칠 퍼센트까지 곤두박질쳤다. 박상용 기자 여펜슬 행평 닷컴 한국경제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